안녕하세요. 신구약 중간사 서른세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에세네파는 성경에 단 한 번도 언급된 적이 없으나 가장 많이 알려진 학파며 역사적 예수와 기독교 기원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학파라 하였습니다. 안에서 본 에세네파의 모습은 사해사본을 읽어보면 아주 디테일하게 잘 나옵니다. 여기에 비해서 밖에서 본 에세네파의 모습, 남들이 본 에세네파의 모습은 플리니, 파일로, 요세푸스 어, 이런 사람들이 기록한 문서에 담겨 있습니다. 그중 파일로는 비교적 예수님과 동시대에 기록된 그런 문서입니다. 여기에 비하면 요세푸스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한 세대 이후에 나온 작품입니다. 특히 에이디 칠십 년 유대전쟁과 예루살렘 멸망 이후, 즉 에세네파가 다 멸절한 후에 그때 나온 문서입니다. 자, 신구약 중간사 서른세 번째, 서른네 번째 두 편에서는 유대전쟁사에 나오는 바 에세네파에 대한 요세푸스의 설명을 일 차 자료로 읽어볼 것입니다. 아, 특히 이번 영상에서는 에세네파의 하루 일과 거룩한 만찬, 그리고 여행과 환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요세푸스의 설명인데, 여기에서는요, 역사적 예수와 예수운동을 연구하고 이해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에세네파에 대한 요세푸스의 글은 유대전쟁사 제이 권 백십구 번부터 백육십일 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는 어느 책으로 읽었냐면요, 하버드 대학에서 나온 이 로앱 시리즈 이 책으로 읽었어요. 여기 보면은, 어, 요세푸스, 어, 투, 어, The Jewish War Books 원, 투, 쓰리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 속을 펴보면은요, 어, 특히 제가, 어, 백육십, 에, 백삼십구 번을 열심히 읽었는데요. 어, 왼쪽에는 희랍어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어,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이, 에, 제이 권만 하더라도, 어, 이 책만 하더라도 칠백이십 쪽짜리예요. 이런 것이 열 권이 있습니다. 어, 이걸로 요세푸스의, 에, 저작을 일 차 자료로 직접 읽으면서, 어, 저는, 어, 요세푸스가 어, 에세네파를 어떻게 이해했고 어떻게 소개하는가를, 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 어, 진행할까요? 어, 이 책은 유대전쟁사는, 어, 기원 후 칠십오 년에 저술됐습니다. 에, 그래서 파일로가 에세네파와 동시대, 예수님과 동시대, 그리고 에세네파가 아직 살아있을 때 저술했다고 한다면, 어, 그 요세푸스는 예루살렘 멸망 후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잖아요. 유대전쟁 때. 그러므로 에세네파가 완전히 멸절된 이후이기 때문에 에세네파를 기억하면서 추억하면서 어떤 역사적인 기록을 남겨서 에세네파를 추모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에세네파에 대한 파일로의 서술을 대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세푸스에게서요. 그러나 어, 요세푸스의 에세네에 대한 훨씬 더 자세한 설명이 등장한다는 점이에요. 자, 그 요세푸스 본인은 열네 살에 율법을 알게 되었고, 열여섯 살부터는 삼 년 동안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가 요구하는 모든 과정을 다 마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굉장히 다 잘 알 수 있다고 해요. 어, 하지만 어, 근데 상식적으로 볼 때요, 본인은 바리새파예요. 어, 그런데 에, 에세네파는 어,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 다음 편에서 알겠네요. 삼십사 번. 에세네파는 가입하는 데만도 완전히 이 년이 걸려요. 만 이 년이 걸려요. 어, 그리, 따, 그리고 본인은 바리새파고요. 어, 따라서 어, 이 년에 걸친 모든 엄격한 과정을 다 통과해서 에세네파에 가입했고, 어, 그리고 내부에서 바라본 에세네파의 모습을 그려냈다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요세푸스도 어, 밖에서 본 어, 에세네파, 이렇게 제가 제목을 어, 달고 어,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세푸스는 밖에서 본 에세네파에 대한 정보 가운데 가장 광범위하고 정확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더욱이 본인은 바리새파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에세네파에 대하여 매우 우호적이고 애틋한 마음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어, 자, 유대 전쟁사 외에도 유대 고대사 제십오 권 그리고 제십팔 권에도 에세네파에 대한 간략한 서술이 나오지만, 에, 그러나 크게 새로운 것, 가치 있는 것은 거의 없다고 제가 보기 때문에 유대 전쟁사를 중심으로 일 차 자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전문을 함께 읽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 전쟁사 백십구 번은 세 개의 분파 중 세 번째 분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대 철학은 사실 세 가지 형태가 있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그 중에 에세네파는 거룩함을 높이기 위해서 금욕적으로 살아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들은 유대인 태상으로 어떤 분파보다도 서로 간에 결속이 강하다. 자, 두 가지가 요점이네요. 이들은 금욕과 어떤 성결, 이거 거룩함이라고 했죠. 거룩함을 높이기 위해서 금욕적으로 살아간다. 이 금욕을 통해서 성결을 성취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다른 어떤 분파보다도 어, 서로 간의 결속이 강하다. 왜 서로 간의 결속이 강하는지는 예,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금욕과 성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십 번, 백이십일 번은 성적 절제를 위한 독신과 입양의 이야기입니다. 에, 그들은 쾌락을 악으로 간주하며 기피하고 대신 절제와 감정의 억제를 특별한 미덕, 덕목으로 여긴다. 결혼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이고 대신 다른 사람의 아이들을 입양, 입양하여 그들 자신의 혈육으로 삼고 어, 그들의 원칙을 따라 키운다. 원칙상 그들은 결혼이나 출산을 금하거나 처벌하진 않는다. 그러나 그들은 여자들의 문란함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고자 한다. 성관계를 하지 않아야만 한 남, 어, 하지 않아야만, 않아야만 한 남자에게만 충실하겠다고 서약한 것을 에, 지킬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아, 자, 여기 성적 절제 그리고 독신과 입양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성적 쾌락을 절제한다. 그러니까 혼인에는 성적 쾌락을 아주 무분별하게 즐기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이런 그런 의미에서 결혼에 부정적입니다. 어, 그러나 결혼 대신에 다른 집 아이를 입양해서 어, 그리고 이 후 차세대 후세대인으로 어, 길르, 기름으로써 공동체를 어, 보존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그 쿰란 공동체 그 현장에서 아이의 뼈 유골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결혼을 한식으로 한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에, 그런데 요세푸스는 뭐라고 하냐면 입양과 어떤 공동체 보존 이런 의미로 예, 소개하잖아요. 어, 그리고 여성들에 대한 차별적인 선입견도 어, 여기 아주 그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이 파일로 어, 여성들에 대해서 얼마나 부정적이에요. 백이십이 번은 공동소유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부를 멸시한다. 어, 그들의 공동체 생활은 참으로 놀랄만하다. 그들 중에는 사람에 비해 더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은 찾아볼 수 없다. 어, <clears throat> 이, 이게 사람보다 더 많은 재산, 사람이 가장 소중하다는 뜻이죠. 그들의 법에 따르면 새로운 구성원이 들어오면 그의 재산은 모두 그 분파에게 바쳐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가난한 자와 지나치게 부한 자는 있을 수가 없다. 개인의 소유는 공동의 소유와 연결되며 형제들처럼 마치 유산과 같이 위에서 내려오는 재산만을 소유한다. 그러니까 자기의 재산을 갖지 않고 모두 다, 다 에세네파 이 공동체에 귀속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평등 공동체, 평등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은 사도행전 이 장의 예루살렘 교회를 회상케 합니다. 백이십삼 번은 정결함과 유익을 위한 공동체 생활입니다. 그들은 또 기름을 부정하게 여긴다. 그래서 누가 우연찮게 기름이 묻기라도 하면 얼른 그를 씻겨준다. 어, 마른 피부를 유지하고 언제나 흰 의복을 입는 것이 그들에게는 중요하다. 그들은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일할 관리자들을 뽑는데 각 관리자의 특별한 임무는 조직 전체의 뜻에 따라 결정된다. 자, 여기 이 기름은 끈적거리는 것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기름이 피부에 닿으면은 피부는 부정한 것이에요. 어, 그래서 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만큼 이들은 정결 이념, 어떤 purity ideology를 또, 또는 다른 말로 하면 성결이죠. 여호와의 성결을 아주 극도로 중시했다는 거예요. 흰 의복을 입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바로 이 전체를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관리자를 또 뽑아서 그에게 책임을 맡기기도 합니다. 유대전쟁사 백이십사, 백이십오 여행과 환대에 대한 글인데요. 이거 제가 정말 정말 귀중하게 여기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백이십사. 그들은 한 도시에만 모여 살지 않고 모든 도시에 많이 거주한다. 같은 분파의 사람이 타지에서 찾아오면 공동체의 모든 재산이 원래 그의 것인 양 내어주고 사용하게 한다. 처음 보는 사람일지라도 오랫동안 친했던 사람처럼 문을 열고 들어온다. 그래서 그들은 여행할 때 아무것도 가지고 다니지 아니한다. 도적떼를 대비하여 호신용 무기만은 예외다. 도시마다 특별히 방문객을 돌볼 임무로 따로 책임자를 세우는데 그들은 방문객들에게 의복과 여러 가지 생필품을 제공한다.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laughs> 여기는 부분이에요. 한번 요점 몇 가지를 살펴봅시다. 자, 모든 이들은 모든 도시에 흩어져서 거주한대요. 어, 여기 나오잖아요. 모든 도시에 많이 거주한다. 흩어져서 어, 거주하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그 이 도시들을 사람들이 어, 이동하면서 연결을 해줘요. 그것을 에세네 네트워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이 에세네, 에세네 네트워크 안에서 어, 사람들은 여, 여행하고 오는 사람을 전폭적으로 영접해주고, 자, 이렇게 에, 어떤 도시에 흩어져 거주한다. 도시들 간에는 에세네 네트워크가 있다. 아, 그 다음에 여행할 때에 전폭적으로 환대해준다. 자, 이런 것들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나중에 쿰란 문서가 발굴되잖아요. 그래서 쿰란 공동체의 어떤 현장이 고고학적으로 발굴돼요. 그러면 쿰란은 뭐고 에세네는 뭐냐? 자, 쿰란은 그러니까 한 곳에 아주 완벽하게 이, 이 경계를 설정하고 거기서 모여서 살았어요. 거기서 에세네는 여러 도시에 흩어져서 살았어요. 어, 그래서 쿰란은 사회학적인 용어입니다. 어, 아이솔레이션, 격리라고 말합니다. 거기서 그 에세네파는 insulation, 어떤 산재, 혼재, 흩어져 산다는 것이죠. 어, 그렇게 사회학적인 용어로 어, 현대 신약학자들은 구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슨 무슨 신앙촌 하면은 거기는 울타리를 쳐놓고 그 안에만 들어가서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대체적으로 자급경제를 이룹니다. 쿰란은 그런 경우예요. 거기서 에세네파는 insulation이에요. 여기저기 흩어져 사는데 그러나 때가 되면 쫙 결집을 해요. 어, 그러니까 마치 그 미국에 가면 어, 흑인들은 뭐 모든 도시에 다 흩어져 살잖아요. 어, 그러나 흑인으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 어떤 데모를 할 때는 흑인들끼리 다 어, 모여든단 말이에요. 에세네파가 아, 바로 그런 경우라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게 그, 그러면 어, 에세네파는 일종의 헬레니즘 시대의 연합체와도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 특히 이, 이 네트워크 안에서 여행을 하고 어, 그러면 사람, 어떤 어, 타지로 갈 때에 무엇을 지참하느냐? 결코 지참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어, 어떤 전폭적인 어, 환대를 해주잖아요. 예수운동의 방랑 카리스마와 동주자들의 관계가 딱 그랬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어, 제가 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 저희 어머니 댁에 갈 때는 여기서 기차 타면 한 시간도 안 걸려요. 어, 그러면 어머니 댁에 갈 때에 제가 먹을 것을 가져갈 필요 없어요. 어머니 댁에도 쌀 많거든요. 어, 많은 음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거기 가서 어머니 저 밥 좀 주세요 하고 어, 제가 차려 먹으면 돼요. 어, 에세네파도 어, 그렇게 했다는 것이고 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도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laughs> 이제 안병무 선생님은 어, 이런 사정을 모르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사, 그 여러분 그 누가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뭐라고 해요? 어, 돈도 가지고 다니지 말고 전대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 어, 그다음에 그 배, 배낭도 가지고 가지 말라. 어, 배낭은 빵 담는, 빵 담는 도구죠. 그러니까 빵이나 양식도 가지고 가지 말고 어, 그것을 담는 도구도 가지가, 가지 말고. 그러니까 본인이 에, 지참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어, 어디에서 머물다가 떠나갈 때 그 사람들이 주는 것도 가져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 다음 도시에 가면 있잖아요. 어, 그 요세푸스는 말을 합니다. 어, 남부 갈릴리, 그러니까 갈릴리를 어, 어떤 반으로 잘랐을 때 그 남쪽에만 하더라도 이백 개의 도시가 아, 이렇게 막 촘촘히 에, 위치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이런 형편을 생각해 볼 때에 에세네파 사람들이 어, 어떤 그 삼십 분 걸려, 한 시간 걸려, 두 시간 걸려, 어, 도보 여행으로 갈 때에 에, 거기에 그때에 어떤 음식이나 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지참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에, 그래서 어떤 제자 파송의 이야기와 어, 이러한 이 어떤 에세네파의 삶의 모습이 아주 완벽하게 어, 들어맞는다는 점. 에, 뭐, 어떤 그 뭐랄까요? 그 민중신학에서는 어, 초대교회가 다 유리하는 거짓대였다. 왜냐하면 돈도 같이 가지고 가지 말고 전대도 가지고 가지 말고 어, 어떤 빵이나 양식 담는 배낭도 다 가지고 가지 말고 다, 어, 그 현지에서 해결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거지 아니냐라고 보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예, 네트워크가 구성이 되어 있고 어디를 가든지 예, 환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바로 이런 점들이 예, 다른 어느 학파보다도 내적인 결속이 강하다라고 요세푸스가 평가했던 부분입니다.
유대전쟁사 백이십육, 백이십칠 번은 의복, 신발 등 유무상통에 관한 것입니다. 의복과 여러 가지 행실에 있어서 그들은 마치 엄하게 훈련을 받는 어린아이들과 같다. 의복이 찢어져 누더기가 되거나 오래되어 낡고 해지기 전에는 의복과 신발을 바꾸지 못한다. 그들 사이에 사거나 파는 일도 없다. 다만 자기의 가진 것을 필요한 이에게 주고 그 대신 필요한 것을 그에게 받는 식으로 교환하고는 한다. 더욱이 아무런 대가 없이 형제들로부터 무엇이든지 거저 받을 수가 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그, 그냥 어린아이들을 혹독하게 훈련시키는 것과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완전 누더기가 되거나 완전 낡고 해지기 전에는 예, 바꾸지 못한다. 어, 이거 쓰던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사용할 수 없다는 뜻이죠. 유대전쟁사 백이십팔, 백이십구 에세네인들의 거룩한 일과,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본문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향한 경건은 독특한 형식을 취한다. 해가 뜨기 전에는 사소한 일로 일절 말을 하지 않는다. 그 대신 조상들로부터 전해오는 대로 기도를 올린다. 그러니까 조상들로부터 전해오는 대로 그 전통을 따라 기도를 올린대요. 해가 떠오르기를 간구하듯 기도를 올린다. 그리고는 감독관들의 지도에 따라서 흩어져 일을 한다. 각자 맡은 일은 다양하며 매우 기능이 뛰어난 자들도 있다. 그들은 다섯 시까지 열심히 작업을 한 후 다시 한자리에 모여 허리를 린넨띠로 두르고 찬물로 몸을 닦는다. 이렇게 정결의식이 끝나면 한적한 장소에 모인다. 아직 가입하지 않은 사람은 들어올 수 없다. 마치 거룩한 성소에 들어가듯 정결한 자가 되어 식사 장소로 들어간다. 어떤 하루 일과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어, 어떤 그 뭐야 맨 처음에는 에, 해가 뜨기 전에는 그러니까 침묵을 해요. 어, 대신 기도를 해요. 어, 그리고 감독관들의 지도에 따라서 흩어져서 일을 하는데, 근데 요 사이에 사실은 그 식사가 있습니다. 어, 거룩한 만찬이 있어요. 어, 그런 다음에 에, 각자 자기의 직업을 따라서 어, 일을 하고 제오 시까지 에, 그, 그렇게 노동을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는 모여서 어, 이렇게 목욕을 하고, 자, 여기 목욕은 그냥 때 닦는 목욕이 아니에요. 어, 하나의 그 정결례예요. 그래서 정결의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는 거룩한 장소로 정결한 자가 되어 거룩한 장소에 모여서 거룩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백삼십 번 이하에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하는데, 자, 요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자, 일출 전의 기도, 어, 그 다음에는 각각의 노동, 린넨띠와 정결의식, 그 다음에 거룩한 모임과 만찬. 자, 린넨띠는 이 성기를 가리키, 가리기 위함입니다.
자, 그, 그러니까 이 겉옷하고는 달라요. 어, 겉옷은 흰색으로 된 흰 의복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 리넨띠로 어, 허리를 두릅니다. 어, 이, 이것은 남자의 성기를 에, 그, 가려야 되는데 왜 성기를 가려야 되냐? 이것은 어, 여, 어, 여호와께 어떤 뭐랄까 수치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백삼십 번 이하도 볼까요? 어, 백삼십삼 번까지 거룩한 만찬, 제가 대단히 귀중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자, 침묵 가운데 자기 자리에 앉으면 빵 굽는 사람이 서열을 따라 빵을 나누어준다. 요리사는 한 가지 음식이 담긴 접시를 각 사람 앞에 놓아준다. 식사 전에는 제사장이 축사한다. 그러니까 벌써 직능이 세 가지가 나오네요. 축사가 끝나기 전에는 아무도 먹을 수 없다. 아침 식사가 끝나면 그가 다시 축사한다. 그러니까 축사로 시작해서 축사로 끝납니다. 이렇게 그들은 식사 전과 후에 언제나 풍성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미한다. 식사 전후에 찬미가 각각 한 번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들은 겉옷을 벗어 아까 그 린넨띠 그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어, 성물처럼 한쪽에 두고 어, 다시 일터로 가서 저녁까지 일을 한다. 그러니까 어, 겉옷을 입는 장면은 여기에 나오지 않았지만은 어, 식사 전에 겉옷을 입겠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겉옷은 그러니까 식사를 위한 의복이라는 거예요. 일종의 예복과도 같겠죠. 다시 일터로 가서 저녁까지 일을 한다. 아까 본문에서는 제오 시가 됐죠. 일터에서 돌아오면 같은 방식으로 저녁 식사를 한다. 그 사이에 리넨띠로 어, 이렇게 뭐랄까요? 남자의 성기를 가리고 어, 거룩한 정결례를 치르는 것이죠. 어떤 목욕 예식이요. 외부에서 찾아온 손님도 그들과 함께 앉을 수 있다. 어떤 소란이나 훼방도 그들의 삶을 오염시키지는 못한다. 그들은 서열을 따라 말하고, 자, 여기를 서열을 따라 빵을 나눠주고 서열을 따라 말하고 이웃에게 양보한다. 외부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부 사람들의 고요함이 무언가 놀라운 신비와도 같다. 그것은 그들의 한결같은 절제와 그만큼의 필요한 만큼의 고기와 음료에 자족하는 생활 때문이다. 자, 이것은 그 어떤 어, 에세네파 사람들의 구성원들의 일, 하루 일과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정리해 볼까요? 자, 서열을 따라 이 두 번 나옵니다. 서열을 따라, 서열을 따라. 어, 이, 이것은 어떤 조직과 아주 분명한 위계, 위계가 있다는 거예요. 에, 그래서 어, 윗사람이 먼저 어, 빵을 받아요. 에, 그리고 말도 윗사람이 먼저 해요. 다른 본문에서는 더 많이 배운 사람과 뭐 덜 배운 사람, 그 다음에 파일로는 그 연령을 따라, 나이를 따라서 또 어, 자리를 잡는다고 했고요. 어, 분명히 에세네파 쿰란 공동체는 하나 어떤 위계 구조가 있는 어떤 계급 사회였다라고 어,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 이들은 매우 잘 훈련되고 제식화된 공동 식사를 나눕니다. 어떻게 해요? 어, 겉옷을 입고 입장하여 착석하죠.
어, 그러면은 에, 그 속에서는 이 빵 굽는 사람이 에, 그 뭐랄까요? 이 서열을 따라 어, 빵을 구워서 내오는데 서열을 따라 빵을 나누어 주죠. 이때 서열을 따릅니다. 어, 그 다음에 제사장이 축사하고요. 어, 그 다음에 모든 구성원들이 찬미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거룩한 만찬이 이루어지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찬미, 그러니까 식사 전후에 찬미를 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사장의 축사. 자, 이렇게 해갖고 어, 일단 공동 식사가 끝나고 나면은 어, 이 사람들은 겉옷을 벗어서 한쪽에 거, 걸어놓고 어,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어, 자기의 어떤 노동의 현장으로 가서 온종일 노동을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와 마찬가지로 식사를 합니다. 아, 그 전에 또 어떤 정결 예식이 있겠죠. 리넨띠로 이제 성기를 가리고 어, 목욕을 하는. 어, 자, 여기 보면은 직능들은 빵 굽는 사람, 요리사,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서열을 따라 어, 어떤 빵을 받아 먹고 또 말을 하는 그런 참여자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외부에서 찾아오는 손님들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이 에세네 공동체가 아주 대단히 흥미로운 집단이에요. 자, 이러한 모습을 바리새파나 사두개파 사람들과 비교해 볼 수 있나요? 이들도 이런 어떤 위계 구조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잘 훈련되고 제식화된 공동식사가 있었을까요? 어, 외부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어, 어떤 이, 이런 구조가 나오는데, 그럼 내부에서 나온 문서는 또 어땠을까요? 어, 쿰란 공동체와 에세네파 사람들은 대단히 흥미로운 그런 단체입니다. 백삼십사. 개인 생활의 통제. 무슨 일이든 감독관의 명령 없이는 하지 않는다. 구제, 동정 두 가지만 개인의 자유의 자유다. 각 사람의 마음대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음식을 나눠줄 수 있다. 하지만 감독자의 허락 없이 친척을 도와주는 것은 금지된다. 자, 구제와 동정은 자유래요. 그 외에는 감독관의 엄한 통제를 받는데요. 어, 자, 외부와 완벽하게 단절돼 있고 그리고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습니다. 컨트롤되고 있어요. 이것은 백삼십 번부터 백삼십삼 번에 나와 있는 조직과 서열 및 제식화와 관련해서 어, 살펴볼 때에 자, 얼마나 이게 아주 어, 그 엄격한 규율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은 하나의 완벽한 sectarian life, 소종파주의 공동체 생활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키르벳 쿰란에서 나온 그 증거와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자, 내면의 통제. 그들은 분노도 다스리고 격정도 절제하며 신의도 지키고 평화를 지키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어, 요세푸스가 에세네파 사람들을 아주 굉장히 잘 봤어요. 그리고 또 사실이 그렇고요. 그들의 말 한마디는 맹세보다 더 강한 힘이 있다. 말한 것을 어기는 것은 법정에서 위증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것으로 여긴다. 그들은 말하기를 하나님께 고함 없이 말을 어겨 신의를 잃어버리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한다.
야, 여기 보면 절제와 자기 통제, 그리고 말의 신용과 권위, 아주 굉장히 아주 신빙성 있는 믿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입니다. 백삼십육 번 주요 일과를 보면은 그들은 고대의 문서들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기울인다. 그들은 특히 정신과 육체를 더욱 강하게 하는 일에 남다르다. 이러한 노력과 더불어 질병을 다루는 처방으로 약초와 광물의 효능을 연구하기도 한다. 자, 여기 보면 고대 문서에 관심을 많이 갖는데 그것은 성서, 구약 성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과 육체의 단련에 아주 관심과 조예가 깊고요. 따라서 약초와 광물을 연구해서 하나의 그 공동체 생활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세네파에 대한 요세푸스의 글 가운데 전반부를 살펴보았습니다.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